구독자 베프님들과 함께 간 올랜도 여행, 유니버셜 스튜디오 시리즈는 잘 보셨나요? 자, 이제 우리는 디즈니월드로 넘어갑니다. 올랜도 디즈니월드는 세계 최대 디즈니 테마파크 리조트죠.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지, 어떤 팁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올랜도 디즈니월드 투어 시작합니다. 오늘 온 곳은 드디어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벗어나서 디즈니월드 애니멀 킹덤에 왔는데요. 파크 곳곳에 숨겨져 있는 비밀들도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고, 너무 놀이기구만 쫓아다니시면은 디테일을 못 봐요. 그래서 재미있는 그런 숨겨진 사실들, 그리고 알아두면 좋은 팁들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멀 킹덤에 들어오시면 가장 인기가 많은 어트랙션은 바로 아바타 테마구역에 있는 아바타 플라이트 오브 패시지고, 그 다음에 어, 킬리만자로 사파리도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무조건 먼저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은데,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이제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Individual 라이트닝 레인만 돼요. 그래서 디즈니 지니 플러스를 한다고 하더라도 예약이 되지 않아서 예약을 빨리 하고, 그러니까 빨리 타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돈을 내고 예약을 따로 별도로 하셔야 됩니다. Individual 라이트닝 레인, 디즈니 지니 플러스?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올랜도 디즈니월드는 다른 디즈니 테마파크들과는 다르게 상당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잘 모르면 제대로 못 즐기게 되는 곳이 디즈니월드죠. Individual 라이트닝 레인과 디즈니 지니 플러스 모두 놀이기구를 빠르게 탈 수 있는 제도입니다. 기존 무료 패스트 패스가 사라진 대신 생긴 유료 서비스죠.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을 통해 대략적인 개념을 이해하실 수 있고, 웹진을 통해 상세한 내용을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테마파크는 아는 만큼 즐길 수 있다는 사실, 디즈니월드 방문 전에 꼭 영상과 웹진 모두 살펴보고 가세요. 디즈니월드에 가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또 하나 있죠. 바로 매직밴드를 구입하는 일입니다. 최근에 매직밴드 플러스라고 또 한 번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이 판매되기 시작했죠. 디즈니월드에서 매직밴드는 필수가 아닙니다. 하지만 안 하면 또 그 묘한 매력을 느끼기 어렵고 체험 못하는 부분들도 생기죠. 매직밴드에 대한 내용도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자세하게 알아보세요. 저는 그 중에서 바로 이 미키, 미키 모양으로 된 매직밴드를 골랐어요. 그래서 이거를 차고 이번 올랜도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
매직밴드 플러스를 차고 파크 곳곳에 있는 캐릭터 동상 앞으로 가면 소리가 납니다. 캐릭터마다 시즌에 따라 다른 소리가 나는데 오직 매직밴드 플러스를 찬 사람들만 체험할 수 있어요. 이렇게 흔들면 소리를 냅니다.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아바타 테마구역이었습니다. 묘한 풍경이 나오기 시작하면 아바타 테마구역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뜻이죠. 바로 그 아바타에 나오는 그 행성, 바로 판도라 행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엄청 크죠? 엄청 큽니다, 여러분들. 매번 올 때마다 봤던 거지만서도 다시 봐도 그게 엄청 웅장한 것 같아요.
음. 보시면 이렇게 떠 있는 것 같지만 이게 사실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 연결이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저 위에 있는 게 조금 더 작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약간 원근법 같은 거죠. 더 높아 보이게끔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트랙션 예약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매직밴드나 입장권 카드로 찍고 입장하면 됩니다. 이 초록불이 들어오는 게 묘한 쾌감이 있어요. 가장 먼저 탄 것은 아바타 보트라이드 나비 리버 저니였습니다. 천천히 움직이는 보트를 타고 아바타 행성을 구경하는 놀이기구입니다. 자극적인 요소 하나 없지만 넋놓고 타게 되는 매력적인 어트랙션이죠. 아바타 세계관을 그대로 옮겨놨습니다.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애니메트로닉스입니다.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이죠. 디즈니의 기술력은 봐도 봐도 참 놀랍습니다. 식사를 위해 사툴리 캔틴이라는 아바타 테마 레스토랑을 방문했어요. 퀵서비스 레스토랑이라서 부담없이 식사할 수 있는 레스토랑인데요. 아바타 테마에 맞게 이국적인 메뉴들을 판매합니다. 누들과 밥 중 선택하고 고기류 선택, 소스 선택까지 모두 자기 취향대로 주문할 수 있어요. 약간 아시아 음식 같으면서도 멕시코 음식 같기도 한데 전반적으로 일정 중 베프님들이 가장 만족했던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좀 아바타 판도라 행성에서 먹는 듯한 느낌이 들도록 좀 오묘하게 이제 색깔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특이한 음식을 먹어보고 싶다, 테마파크 여행에서 조금 햄버거나 피자가 질린다 하시면은 이런 음식을 먹어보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향이 너무 내 취향인 것 같아. 너무 맛있어. 향신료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꼭 한번 와보세요. 약간 바로 오시면 근데 실망할 수 있고 미국 여행 쭉 하시다가 입이 이제 한식이 그립다, 혹은 다른 맛이 그립다, 여기로 오세요.
식사 후 다른 테마구역으로 이동 중 보트를 타고 이동하는 캐릭터들을 만났어요. 캐릭터들이 보트를 타고 지나가는 건 코로나 이후에 생긴 애니멀 킹덤만의 새로운 매력이자 재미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 이동한 곳은 아프리카 테마구역. 아프리카에 직접 가본 적은 없지만 확실히 아프리카 느낌은 나죠. 전세계 디즈니 테마파크 중에서 이런 이국적인 느낌을 내는 곳은 디즈니월드 애니멀 킹덤이 유일합니다. 공연을 위해 이동 중인 연기자들은 이동 중에도 그 테마를 유지하고자 노력해요. 참 디즈니답습니다. 아프리카 테마구역에서 볼 수 있는 공연으로는 페스티벌 오브 라이온킹이 있습니다. 라이온킹 캐릭터들이 삼십 분간 펼치는 뮤지컬 공연인데 특이하게 원형극장에서 진행됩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애니멀 킹덤은 파크 운영 시간이 원래 짧기도 하거니와 공연들이 대체로 오후에 일찍 끝나기 때문에 공연 시간을 미리 체크해 동선을 계획해야 공연을 빼놓지 않고 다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뮤지컬 작년인가 봤는데 그거랑 또 다른 느낌으로 더 감동받았어.
제가 돈을 냈었나요? 추가로?
아니요.
돈을 공짜예요 이게?
네.
공짜는 아니지. 우리 티켓 값에 포함된 거니까.
아, 그렇긴 하죠.
<laughs>
진짜 영화 한 편 다 본 것 같은 느낌?
그 다음은 애니멀 킹덤의 인기 어트랙션 킬리만자로 사파리였어요. 거대한 지프차를 타고 실제 동물들이 있는 사파리를 구경하는 어트랙션인데 그 규모가 엄청납니다. 일반 손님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파크 규모가 이 정도인데 킬리만자로 사파리 규모는 이 정도니 엄청나죠? 차량에 타면 무슨 동물들을 볼 수 있는지 정리가 되어 있어서 찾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사실 땅 규모에 비해 동물들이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점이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 여기서 재밌는 팁! 홍학이 있는 곳에서는 히든 미키를 찾아보세요. 히든 미키가 뭔지 모르겠다면 고정 댓글 속 영상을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정답은 영상 끝에 숨겨놓을 테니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자, 고릴라 Horse Trail을 왔습니다. 이런 trail들은 굉장히 일찍 닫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와보시는 게 좋은데 애니멀 킹덤 곳곳에는 이런 trail들이 되어 있어서 테마에 맞는 trail들이 있거든요. 정말 동물들을 관람하면서 약간 탐험가가 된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트랙션만 즐기지 마시고 이런 trail들을 돌아보면서 동물도 보고 약간 다른 사람들이 많이 안 하는 것들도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아요. 너무 애니, 너무 이제 어트랙션만 쫓다 보면은 애니멀 킹덤에서 솔직히 할 게 없다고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서 이제 동물도 관람해 보시고 하시면 더 뜻깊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make a good impression on your boss. Don't do anything.
이 테마파크마다 파는 상품이 다르고 테마 구역마다 사, 파는 상품도 달라요. 예를 들면 애니멀 킹덤이기 때문에 이 업에 나오는 우리 러셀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입고 있는 옷도 판매를 하고 그렇게 프린트되어 있는 티셔츠도 판매를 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애니멀 킹덤에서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어떤 테마파크를 놀러 가실 때, 특히 디즈니 놀러 가실 때 많은 분들에게 드리는 조언이 뭐냐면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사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딴 데 가면 또 있을 거야. 너 입구 앞에 있겠지. 다른 파크 가도 있을 거야 라는 말들을 하시거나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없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특히 이런 거, 애니멀 킹덤의 상징인 이 Tree of Life를 조형물로 가질 수 있는 이런 상품들은 애니멀 킹덤에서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magnet도 애니멀 킹덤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고, 저도 이거는 아프리카 테마구역에서만 현재 봤거든요. 무조건 상품은 그 자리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냥 바로바로 구입해 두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프리카에 실제 있을 법한 낡은 기차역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움직이는 낡은 기차를 타고 이동할 건데요. 기차 위에 짐들 좀 보세요.
전 이렇게 디테일하게 꾸민 것들을 참 좋아합니다. 이 기차를 타면 애니멀 킹덤의 backstage, 그러니까 직원들만 갈 수 있는 공간을 보게 되는데요. 동물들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기차의 목적지는 애니멀 킹덤에는 걸어서 갈 수 없는 테마구역이 하나 있어요. 바로 라피키의 플래닛 와치라는 곳인데 라이온킹에 나오는 원숭이 라피키가 주인공입니다. 기차를 타야지만 갈 수 있는 이 숨겨진 테마구역에는 남들은 잘 모르는 재미가 하나 있죠.
자, 이쪽으로 오면은 애니메이션 experience라고 해서 캐릭터를 직접 그려볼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연필하고 종이 하나를 챙기면 됩니다. 그래서 밑바탕은 그려져 있고 여기다 어떤 캐릭터를 그리게 될지는 이제 한번 좀 들어봐야지 알 수 있어요.
그림을 따라 그릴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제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그리는 분이 나와서 그림을 그리고 우리는 그걸 따라서 그려보는 거죠.
우리 베프님 중에 애니메이션 하시는 분이 계세요, 여러분들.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애니메이션 할 줄 모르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근데 이게 자세만 잡을 줄 아시는 분 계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애니멀 킹덤이니까 동물 캐릭터를 그리게 되는데 그 캐릭터는 매번 변경됩니다. 지난번에 방문했을 때는 라이온킹의 품바였는데 이번에는 니모를 찾아서의 브루스였어요. 저는 사람을 그릴 때도 졸라맨으로 그릴 정도로 그림을 정말 못 그리는데 여기서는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되니까 재미가 있습니다.
우리 베프님들 그린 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누가 잘 그렸는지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 한번 판단해주세요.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일단 이 번이 이겼다.
<laughs> 진짜 웃기게 자빠졌네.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저. 맞습니다. 누가 제일 잘 그렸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근데 정답은 다 정해져 있지만 저죠? 네.
사칭 사칭.
제가 훨씬 더 잘 그린 것 같아요. 네. <laughs>
버프 투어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자면 애니멀 킹덤에는 요런 것도 있습니다. 디즈니에서 창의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을 Imagineer라고 부릅니다. 상상을 의미하는 imagination과 기술자를 의미하는 엔지니어가 합쳐진 말이죠. 애니멀 킹덤 테마파크를 만들 때 디즈니의 Imagineer 조 로디라는 사람이 참여했었습니다. 지금은 은퇴한 조 로디는 꽤 유명한 Imagineer로 애너하임 디즈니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미션 브레이크아웃, 디즈니월드의 익스페디션 에버레스트, 아바타 테마구역 등을 만든 사람이죠. 애니멀 킹덤은 그의 손길이 닿은 곳이 많아서 이렇게 파크를 다니다가 보면 그의 이름과 비슷하게 읽히는 단어들이 전단지처럼 붙어 있습니다. 일종의 Easter egg죠. 이런 깨알 같은 재미는 테마파크 덕후들만 알아챌 수 있습니다. 이어서 독특한 메시지가 숨겨진 급류타기 놀이기구와 애니멀 킹덤의 유일한 롤러코스터도 탔습니다. 누군가는 엄청 놀라고 누군가는 덤덤한 이 놀이기구도 탔죠. 다들 뭘 보고 있는 걸까요? 애니멀 킹덤의 유명한 어트랙션 아바타 플라이트 오브 패시지도 빼놓을 수 없죠. 그리고 아바타 테마구역에 숨겨진 비밀 이야기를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말이죠. 구독, 알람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